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계속 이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. 말씀 한번 볼까요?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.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게, 읽을게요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아멘. 오늘 말씀 제목은 천국 가는 지침서라는 소제목으로 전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내가 길이요 라고 말했는데 여기서 길은 십자가의 길이라고 전했습니다. 이 뜻은 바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었듯이 내 자신, 내 의가 죽고 내 안에 생각이 죽는 것을 말합니다. 바로 육의 옷을 벗는 것을 얘기합니다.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이 바로 내 자아, 내 의를 죽어지는 것을 말합니다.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내가 죽어야 내 안에 성령이 임하게 되고 그 성령의 살리시는 영이 예수님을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 몸도 부활하게 되기 때문입니다. 이 말씀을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증거해 주셨습니다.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은 정말 어렵고 협착하고 좁은 길입니다. 왜냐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우리도 쫓아가야 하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성령이 내 안에서 이 길을 가도록 힘을 주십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내가 진리요라는 말씀이 있지요. 이 진리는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입니다. 보혜사 성령, 즉 진리의 영을 말합니다. 이 진리는 썩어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합니다. 성령은 그리고 나갔다가 들어왔다 하는 것이 아니고 영원토록 함께하기 때문에 성령이 내 안에 거하면 우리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으면 죽지 않고 영원토록 진리의 영과 함께 천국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내가 생명이다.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셨는데 여기서 생명은 바로 영생의 부활을 일으키는 생명의 떡을 말합니다. 생명의 떡은 천국의 말씀이요. 천국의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입니다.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여기서 떡은 말씀이고 이 말씀은 하늘에서 내려온 예수님입니다.
예수님이 주신 떡은 바로 영생하는 떡을 말합니다. 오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핵심 말씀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셔서 천국 말씀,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말씀을 전하셨는데 이 말씀을 받아먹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을 받으라는 것입니다. 이 성령이 임해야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고 비로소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저와 우리 친구들도 이런 부활에 참여하는 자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. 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저와 우리 친구들 모두 베드로처럼 성령이 충만하여 이 마지막 시대에 천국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말씀이신 그리스도로 옷 입혀 주세요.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의로운 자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이 무더운 날씨에 건강한 한 주 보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.